윌럼프, 봐! 바닥에 뭔가 새겨져 있어. 저게 뭐지? 너 오늘 좀 이상해, 윌럼프. 괜찮은 거야? 우와, 그럼 저게 공허의 괴물이라는 거야? 동굴 근처에서 애니비아랑 싸우던 녀석과 닮았잖아. 저 위에서 조각상들이 쳐다보잖아. 잠깐! 나 이거 뭔지 알아. 한 명은 귀머거리, 한 명은 장님, 한 명은 벙어리. 바로 나락에 맞서 싸웠던 세 자매야. 리산드라라고 불리는 얼음마녀도 있었고. 어때, 윌럼프? 정말 신나지 않아? 겨우 그게 다야? 대체 공허가 너한테 뭐길래 그러는데? 저 반짝이는 공들은 뭐지? 에이, 겁먹지 마. 분명 별거 아닐 거야. 맞췄다! 감히 설인한테 덤벼! 우와, 이런, 저기 더 온다! 저기 약해졌어! 아! 아! 안녕한. 얼어라! 우와, 이런, 저기 더 온다! 조심해!
우와! 방을 통째로 얼려버린 거야? 그동안 연습했어? 윌럼프 최고다! 윌럼프, 네가 얼음 마녀를 얼음으로 만들었어. <laughs> 줄베리 열매야. 눈부셔. 드디어 우리가 노력한 대가야, 윌럼프. 아니, 아니, 먹지 마. 자, 오른이 가져오라고 한 건 두 가지야. 줄베리 열매는 구했고, 바로 그거야. 서쪽은 와봤으니 이제 동쪽으로 가자. 얼음 마법사다. 애리비아만큼 차갑네. 야호!
그럼 오래전에 공허를 상대로 세 자매가 전쟁을 벌였단 거야? 그런 셈이라고? 좋아. 그럼 검은 얼음이 세, 얼음 정수가 세? 아, 제발 윌럼프, 왜 또 말을 안 하는 거야? 좋았어! 맞췄다! 윌럼프, 나 좀 내려줄래? 이 사람은 애쉬인가? 아, 그렇구나. 아바로사였어. 그치만 둘은 헷갈리기 쉽다고. 활에서 나오는 얼음 정수의 빛과 저 빛나는 푸른빛 좀 봐. 멋지다! 우린 가족이야. 그림의 대가 윌럼프! 이제 켈루렐만 남았네. 거의 다 됐어. 윌럼프, 이게 무슨 냄새야? 혹시 네 냄새야? 아, 너 좀 씻어야겠다. <laughs> 아, 잠깐. 너구나. <laughs> 냄새 괜찮네. <laughs> 저 문은 얼어있는 것 같아. 혹시 오른이 말한 얼음 정원으로 가는 문일까? 좋았어. 계속 가자.
켈루렐을 데려오라는 건 아닐까? 오른이 켈루렐한테서 뭔가 받아오라고 했잖아. 하지만 켈루렐이 뭔지도 모르는걸. 맞아. 알아볼 방법은 하나뿐이지. 탐험 시작! 바람을 가르고! 윌럼프, 나 좀 내려줘. 다리가 끊어졌잖아. 어떻게 건너지? 못 뛰겠어? 걱정 마. 내가 도와줄게. 좋았어. 마법 얼음으로 다리를 고쳤어. 우와! 윌럼프, 이게 다 뭘까? 조각상? 대체 누가 만든 걸까? 정말 대단해! 우와, 쟤들 눈 좀 봐. 얼음 정수라. 윌럼프, 저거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? 얼음 정수, 눈이야. <laughs> 또 눈싸움이야? 지난번에 나한테 졌잖아. 반갑습니다. 가장 작은 노타인 누누와 제일 큰 설인 윌럼프가 또다시 결전을 벌입니다. 이 몸은 진정한 눈싸움의 제왕이시다. 포기해, 윌럼프. 제대로 좀 해봐. 내가 또 이겼잖아. 윌럼프, 생각해봤는데 우리가 프렐요드 눈싸움 대회를 열면 어떨까? 전설의 대회를 여는 거야. 분명 브라움은 결승에 올라가겠지? 프렐요드의 힘이다! 저기 윌럼프, 생각해봤는데 처음 산을 봤을 때 왜 거기로 가는 걸 싫어했어? 말 못할 사연이 있나 보네. 괜찮아. 우린 친구니까. 관한 설인이다! 저 문은 음표를 고쳐야 열리나 봐.
조심해! 맛이 어때? 약해졌어! 일어나렴, 돌거북아. 난 연주할게. 네가 잡아. 프렐요드의 힘이다! 이것 봐. 마법 얼음 조각이 등에 달려있어.
스벨 송구루로 돌거북을 움직이게 한 건 브라움도 깜짝 놀랄걸? 엄마도 좋아했겠지. 있잖아, 윌럼프. 검은 얼음이 타락하게 만든다면 얼음 정수는 착하게 만들까? 난 네가 프렐요드에 대해 다 안다고 생각했는데. 어떤 건 묻어두는 게 좋다고? 그건 또 무슨 소리야? 줄베리 열매를 찾을 때 싸웠던 날아다니는 녀석들과 비슷해. 늑대들이랑 같은 색깔이었어. 마치 검은 얼음 같은 색이지. 얼음 정수로 만들어졌다면 분명 공격하지 않았을 거야. 참 이상해. 늑대들이랑 같은 색깔이었어. 마치 검은 얼음 같은 색이지. 얼음 정수로 만들어졌다면 분명 공격하지 않았을 거야. 참 이상해. 좀 내릴게. 윌럼프, 우리가 포로 길잡이가 되는 건 어떨까? 브라움이 은퇴하고 포로 목장에 일손이 필요하면 우리가 도와줄 수 있잖아.
맞췄다! 프렐요드의 눈이다! 명중이다! 백발백중이지! 좋아, 더 가까워지고 있어. 프렐요드의 힘이다! 와, 그럼 저게 켈루렐인 거지? 저 음표들 좀 봐. 꽤 긴 노래네.
오, 불쌍하다. 못 일어나나 봐. 그러니까 켈루렐은 가지가 잘려서 갈 수 없는 거지? 우리가 도울 수 있을지도 몰라. 저 마법 얼음 조각들 좀 봐. 저걸 사용해서 가지를 고칠 수 있을까?